<clears throat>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우리 생명의 삶에서는 수요일자 본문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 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clears throat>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어, 무지는 핑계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 그 믿는다라고 하는 어, 말에는 내가 뭘 믿는지, 믿음의 대상, 그리고 그 대상을 믿는다라고 할 때 그 내용이 뭔지가 중요합니다. 성도들은 대부분 그 내용이 이제 무엇인지 다 알고 있죠. 그래서 내가 누구를 믿는지, 그리고 내가 뭘 믿는지, 어, 그 믿음의 대상과 믿음의 내용에 대한 어, 지식이 다 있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르는 분들도 있어요. 어, 오래도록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어, 제대로 배우지 못했거나 아니면은 그것에 대한 앎이 부족해서 문제가 될 때가 있다는 말이에요. 오늘 일 절을 보시면은 제자들의 실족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왜 제자들의 실족에 대해서 실망하고 넘어지고 낙심하고 막 이렇게 되는 일들이죠. 왜 이것에 대해서 염려를 하시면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걸까? 우리 이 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이 절을 보시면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이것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수님을 죽이는데 앞장서, 앞장섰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정치적인 이런 기득권자들이잖아요. 이들이 주축이 돼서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 믿는 제자들, 사람들을 죽이고 출교를 시켜요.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제자들이 실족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전제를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왜 그때 많은 제자들이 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그때 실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까? 왜 그러냐면은 이 유대교 사람들이 오늘 이제 예수님을 죽이잖아요. 죽일 거잖아요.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죽이고 출교를 시키. 출교는요, 사회적인 매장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죽이는 것과 다름이 없어요. 근데 이 일을 하면서 뭐라고 이들이 생각을 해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이들이 생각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들한테 요즘 말로 말하면은 멘붕이 오는 거예요. 나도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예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는 건데 저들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해서 예수를 믿는 나를 죽이고 출교시키고 예수 믿는 자들을 이렇게 박해하는 일들이 생긴다. 충돌이 되는 거예요. 양쪽이 모두 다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데 한쪽이 다른 한쪽을 죽이고 박해하는 일들이 생긴다라고 하니까는 이게 이제 너무나 힘든 거죠. 여기서 우리가 요한이 주장하고 있는, 계속해서 주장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데 믿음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믿음이 중요한데 그 믿음에 반드시 따라와야 되는 게 뭐냐면은 앎이에요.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리 삼 절을 보세요. 그들이 왜 이런 짓을 하는가? 삼 절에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뭐 때문에요? 무지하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았다면 그렇게 말씀에 박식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오실 예수님 메시아에 대해서 모른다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알려고 했던 그런 마음들이 그들에게 없었다는 거예요. 뭐에 휩싸여서요? 그들의 전통과 관습과 이런 것들에 파묻혀서 진짜 율법의 알맹이, 그 핵심을 알려고 하지 않고 몰랐다는 거예요. 그들이 무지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다라고 하는, 생길 거라고 하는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예수님은 죽어야 돼요. 십자가에서 죽어야 돼요. 그런데 내가 그 죽음에 선동하는 그 중심에 있는 것과는 다른 문제거든요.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신 이유도 제자들이 이제 그런 때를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죽으시고 제자들이 하나하나 이제 다 순교해서 죽어가고 예수 믿는 자들이 다 감옥에서 박해받고 죽고 이런 일들이 생기고 출교당하고 이런 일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일어나잖아요. 이런 일이 됐을 때 오늘 이 말씀이 거기 보시면은 사 절 중간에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라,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왜요? 알고 있으면은 그것이 너희, 너희에게 실족할 수 없도록 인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육 절을 보면은 제자들은 그런 일이 생길 거라고 하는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뭐하고 있어요? 근심하고 있어요. 지금 일어난 일에, 일에, 일에 대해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아는 것이 많이 부족한 거예요. 왜 많이 부족할까? 예수님이 그렇게 많이 안 가르치셨을까요? 아니요, 가르치셨는데 그걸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안 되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그들도 살아왔던 배경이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배경과 그들의 고집스러움과 그들의 고정관념과 이런 것들 때문에 이게 깨져야 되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십이 절을 보시면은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지혜가 부족해서, 머리가 나빠서, 뭐 여러 가지 뭐 이유 때문에. 아니요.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 알아야 되는데, 더 아는 것이 당연한데 아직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안 된다라고 하는 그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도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건가? 우리도 이, 이들처럼 아는 것이 너무나 많이 부족해서 이들처럼 근심하고 실족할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도 충분히 갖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또는 그것이 우리의 핑계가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오늘 이렇게 말씀하신 이 성경을 우리가 다 갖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전적으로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긴다라고 하면은 우리의 게으름이에요.
지금은 우리가 알아야 되는 모든 것들이 다 어디에 있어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다 주셨어요. 그래서 목회자는 열심히 그리고 바르게 계속해서 가르쳐야 되고, 또 성도는 그것을 잘 배우고 열심히 공부하고 묵상하고 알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됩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또 하나 주셨어요. 바로 보혜사 성령님에 대한 말씀인데 칠 절을 보세요. 예수님이 가시면 누구를 보내주신대요? 성령님을 보내주신대요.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십삼 절을 보세요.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어떻게 해주신대요? 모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대요. 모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대요. 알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내가 뭐 상황이 이래서, 내 여건이 그래서, 내, 내 본질이 그래서 이런 핑계가 안 통하는 거예요. 게으르지 않게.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구하면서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 우리가 사는 시대는 교회 시대, 성령 시대, 은혜의 시대, 말씀이 우리에게 다 주어진 이 시대는 하나님 내가 몰라서 또는 알려주지 않아서, 하나님 몰라서 목회자 때문에 교회 때문에 내가 모르잖아요. 이런 핑계가 통하지 않는 시대예요. 물론 오늘 교회에 등록하신 분, 이런 분들은 다르죠. 그렇죠? 내가 오래도록 신앙생활을 했는데 일 년이 넘었는데 이 년이 넘었는데 삼 년이 넘었는데 십 년이 넘었는데 매번 똑같은 그 자리, 매번 모르는 그 상태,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은 내 안에서 그것을 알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지혜를 주시는 분이에요. 주님을 더 알고 더 알아가는 그 삶의 놀라운 기쁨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시거든요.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 모두가 구하면서 무지가 아니라 알므로 인해서 주님을 이해하고 주님의 그 놀라운 동행하심과 함께하면서 주의 도우심을 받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